전리품이다. 적군에서 받은 전리품이다. 이렇게 선전했다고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 고모님이 아니 우리 해군을 먹여야 되는데 왜 해군한테 안 주고 미국에 주냐 해가지고 상상할 수 없는
그 우리의 제주도의 귤을 우리 해군에서 먹여야 할 거 아닙니까? 원래 그 미국의 오렌지라고 하는 거 있죠. 미국 오렌지. 그거는 비타민 C가 많기 때문에 바다에 몇 달씩 떠 있는 미군 해군들을 먹이기 위해서 개발한 겁니다. 그게 원래. 그래서 저도 이백 톤을 보냈다고 그랬는데 그 저 빨갱이들한테 저는 돈이 없어서 이 톤 보냈어요. 삼천오백만 원어치. 저 목포, 제주도, 연평도, 저 백령도. 그래서 백령도 사령관님, 연평도 사령관님, 목포 사령관님 다 친구입니다. 아, 그건 우리가 나라를 지켜야 할 건데, 아, 이걸 엉뚱한 데 퍼주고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화가 나서 한번 했습니다. 올해도 한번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아무튼 우리 해군들이 어쨌든 그 귤을 어? 제주도 그 오렌지를 어? 먹었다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그 덕분에 어, 제주도당이 앞으로도 더 단결해서 더 잘 되기를 바라고, 오늘 팟캐스트는 내일 이제 유튜브 분들이 어, 스피커를 제가 볼 때는 예, 저쪽에 방해가 있으니까 스피커 방향 이쪽으로 돌려야 돼요. 예, 잘 들리죠, 그죠? 여기 유튜브가 잘 나와야 돼. 내일 오실 분들이 내일 집회에 대해서 집회 실무자 분들이 어, 집회에 대한 얘기를 오늘 팟캐스트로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유튜브들이 잘 전달이 돼야 되니까 어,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고요. 아무튼 내일은 문재인 퇴진날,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구출 날로 정했으니까 우리가 최대한 일백만 우리 동지들이 모여가지고 어, 우리 이번 그 팔 일오 집회에서 승리하는 그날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우리 홍문종 대표님 말씀 듣고 바로.